며칠 전에 김해교회에서 가르쳤던 청년 한 명하고 전화통화를 할 일이 있었습니다. 전화통화를 하면서 10대 때 벌써 성령 세례를 받고 방언도 하고 환상도 보는 친구여서 또 벌써 세월이 이제 십몇 년 지나서 더 깊은 하나님의 임재와 친밀함 속에 살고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에 제가 전화통화를 하다가 하나 물어봤습니다. 요즘 또 성령 충만하게 사니? 라고 물었는데 머뭇머뭇하더라고요. <laughs> 이 머뭇머뭇할 친구가 아닌데 싶어서 왜 머뭇머뭇하니 하니까, 아, 요새 직장 다니면서 거의 뭐 매일 술을 마십니다 <laughs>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럼 술을 마실 수도 있지 얘기를 했는데, 아, 술에 대해서 본인도 엄격한 입장을 <laughs> 가지고 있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아, 성령님하고 좀 멀어진 것 같아요 라는 말을 하더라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왜 유독 우리나라 교회는, 한국 교회는 술에 대해서 엄격할까? 다행히 <clears throat> 동기 목사님 중에 한국 교회사를 전공하신 동기 목사님이 계셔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아, 한국 교회가 술과 담배나 이런 것에 아주 엄격한 이유에 대해서 당시에 시대적 배경으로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1893년도 이후로 마펫 선교사가 오셔서 세례를 줄 때 기준이 뭐였냐면 술 안 먹는 거, 담배 안 피는 거. 굉장히 엄격하게. 그래서 1903년도 감리교회에서도 세례의 조건이 술 안 먹는 거, 담배 안 피는 거. 그래서 새문안교회 같은 경우에도 처음 세례교인을 받을 때 조건이 술을 더 이상 마시지 않겠습니다 <laughs> 라는 게 포함이 되어 있더라고요. 당시 시대상 때문에 그랬는데 선교사님들이 우리나라 땅에 처음 왔을 때 술과 담배에 찌든 백성들의 모습을 보고 너무 마음이 아팠고, 또 그 이후 조금 더 지나서 국채보상운동을 할 때 교회가 앞장을 섰는데요. 술 마시는 돈, 담배 피는 그 돈을 모으자 라는 운동을 교회에서 했답니다. 그 영향이 지금까지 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얘기 이외에 성경에서 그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라고 제가 목사님한테 여쭤봤죠. 아니, 성경을 오늘 말씀을 보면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아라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라고 <laughs> 물어보니까 확실히 공부를 많이 한 목사님은 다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조금 이따 그걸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서 술의 문제로 힘들어하는 성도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왜 성경은 술 취하는 것을 성령 충만하는 대비되는 개념으로 오늘 본문에 표현했냐라는 것입니다. 왜 유독 그 많은 것들 중에 술 취하는 것을 넣었느냐 이겁니다. 대비되는 구절로. 또 두 번째는요, 예수를 믿으면 되지 왜 예수 믿는 수준을 넘어서 성경은 성령에 충만하라는 명령을 내리는 것일까요? 아, 예수 믿으면 됐는데 그 정도만 해도 천국 가잖아요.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 누릴 수 있잖아요. 그런데 성경이 명령하는 것은 명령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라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또 성령으로 충만한 상태라는 게 삶의 증거로 어떻게 나타날까요? 라는 오늘 세 가지 질문을 가지고 오늘 본문을 한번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먼저 18절 말씀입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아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까 이제 목사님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구약 공부를 하시면서 목사님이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이었냐면, 유대인들의 표현법 중에 아주 유명한 표현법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이런 대구법이다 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다른 이들에게 교훈을 주거나 가르치려고 할 때 이렇게 대비되는 구문을 가지고 표현을 하는데, 보시면 술 취하지 말라라는 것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라라는 것에 대비되는 개념으로 이렇게 사용이 된 것입니다. 근데 왜 하필 굳이 술 취하는 것을 사용했느냐라는 것이죠. 술 취하는 거하고 성령 충만한 거하고 무슨 유사성이 있고 무슨 관계성이 있을까? 대구법을 쓸 때는 이게 유사하거나 대비가 되거나 뭔가 이 차이가 있어야 되거든요. 비슷하거나 차이가 있어야 되는데 뭐냐라고 했을 때 사도행전 2장 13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또 어떤 이들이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술에 취하였다 하더라. 지금 사도행전 2장에 사도들과 또 예수를 따르던 이들이 성령 세례를 받는 것이죠. 성령이 오셔서 아주 성령 충만한 상태가 되어서 여러 나라의 말들로 방언을 하고 그 행동을 본 사람들이 지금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게 뭘까? 성령에 취해 있고 성령에 충만한 사람들의 행위를 봤을 때 술 취한 사람들의 행위와 뭐 유사한 건가? 왜? 믿지 않는 사람들이 봤을 때는 저 사람들 술 취한 것 같다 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거든요. 행위를 봐서 유사한 것들이 있죠.
술 취한 것과 성령 취한 것의 행동의 공통점이 뭘까? 성경으로 치면 알 수 없는 말을 하는 거죠. 왜? 방언을 했을 때 알 수 없는 말을 하는 것이죠. 또 아마 집회 같은 데 봤을 때 성령 받으신 분들이 막 비틀거릴 수도 있고 또 임재에 빠져서 쓰러질 수도 있는 분들 볼 수 있습니다. 아, 비틀거리거나 쓰러질 수도 있구나. 또 뭐라고 할까요? 고통이 잊어진다. 평안함이 온다. 등등의 행동에 유사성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깊게 생각할 게 무엇이냐면, 또 다르게 생각해야 될 게 무엇이냐면, 행동이 유사하다고 해서 그 목적과 결과가 비슷한가라는 것은 다른 문제라는 겁니다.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도 선한 일 많이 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도 선한 일 합니다. 누군가가 봤을 때 선한 행위로 저 사람이 그리스도인인지 믿지 않는 사람인지 알 수 없습니다. 근데 선한 행동은 같이 한단 말입니다. 근데 선한 행동의 목적과 이유가 무엇일까라는 것입니다. 예수 믿지 않는 분들의 선한 행동은 더 나은 세상을 위하여 혹은 자신의 꿈과 자기 만족, 자기 희생을 통한 자기 봉사를 통한 자기 만족이죠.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의 선행은 그 목적과 이유가 다릅니다. 왜냐하면 에베소서 2장 10절에 우리는 하나님이 만드신 바라. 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하시기 위해 지으심을 받은 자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완전히 다른 목적이죠. 하나는 더 나은 세상과 자기 만족, 하나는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 추구성이 다르고 목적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술 마시는 것과 이 성령 충만에 대비되는 것에 대해서 뭐라고 생각해야 되냐? 더 깊게 보면 이 18절 내용에 방탕한 것이니라고 나와 있거든요. 방탕한 것. 이게 술 취함의 결과라는 것입니다. 목적과 결과가 달라지는 건데 술 취함과 성령 충만의 목적과 이 결과가 다른 것인데, 먼저 성령 충만의 목적이 무엇일까라고 보면요. 이 성령이 그리스도를 믿는 이들에게 오시는 그 목적을 우리가 알면 성령 충만을 해야 되는구나. 그 목적이 여기에 있구나라는 것이죠.
요한복음 16장 8절을 보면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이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성령이 오시는, 성령에 대해서 보혜사 성령을 소개하시고 오시는 이유와 목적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예수님이 말씀을 하신 건데요. 예수를 통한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한, 그러니까 예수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신 하나님께서 이제는 예수께서 올라가시고 성령을 통해서 예수께서 하셨던 그 사역들을 이어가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그 목적을, 오시는 목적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그러면서 악한 세상의 권세자가 이미 심판을 받았다라는 것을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보여주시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령이 오시는 그 이유와 목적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을 하시면서 로마서에서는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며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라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믿고 고백한 이들에게 영생과 구원의 증거가 되어주시기 위해서 오신다는 겁니다. 성령님이 오시는 목적이 분명한 것이죠. 우리는 성령이 오셔서 능력과 어떤 눈에 보여지는 것들에 대해서 생각하고 강조하고 있지만 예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것들은 성령이 예수 믿는 자들을 예수 믿는 사람이다라고 확증시켜 주신다는 것입니다. 아주 중요한 것이죠. 그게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앞에 있는 이 술 취하지 말라, 술 취함의 어떤 결과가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는 방탕한 것이라고 돼 있어서 찾아봤습니다. 아니 뭐 방탕한 정도는 뭐 용서받을 수 있잖아요. 방탕한 정도인데. 그런데 이게 단어를 원어로 찾아보니까 아소티아라는 단어였는데 아하고 소티아라는 단어였습니다. 그런데 이 소티아라는 단어가 구원받다, 건지다라는 소조라는 데서 파생된 명사였고요. 이 앞에 나오는 아라는 것은 부정하는, 아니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아소티아라는 단어가 너희 지금 해석은 방탕한 것이니라고 되어 있지만 이 원뜻으로 해석을 하자면 술 취하지 말라, 이는 구원을 받지 못함이니, 구원을 받지 못함이니. 갑자기 심각해지죠. 왜냐하면 행위에 있어서의 문제가 아니라 지금 얘기하고 싶은 것은 그 행위에 대한 문제 제기가 아니라 술 취함의 목적과 추구에 대한 문제 제기라는 것입니다. 술 취함의 결과는 술 취함의 목적은 쭉 보면 많은 사람들을 정신병원에 있는 또 술에 대한 문제를 가지고 있는 분들과 인터뷰를 했을 때 두 가지가 있었거든요. 이게 술 취함의 목적이라 그럴까요? 자기 만족과 자기 평안이었습니다. 자기 만족과 자기 평안. 괴로워서 술 마십니다. 많은 분들이. 왜? 평안을 찾기 위해서. 즐겁기 위해서 술 마십니다. 자기 만족을 위해서. 이 두 개거든요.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과의 샬롬이 아닌 인간이 만들어내는 평안함, 또 인간이 만들어낸 자기 만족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고린도후서 3장 5절입니다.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우리에게서 난 것 같이 스스로 만족할 것이 아니니 우리의 만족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나느니라 입니다. 우리의 믿는 이들의 만족과 평안은 그리스도에게서 오는 샬롬이라는 것이죠. 그 샬롬에서 오는 평안함과 만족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구원과 진리에 이르게 하는 성령과 자기 만족과 자의적인 평안을 추구하는 행동의 대표의 상징이 술 취함이라는 것이죠. 그냥 이 술 취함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추구와 목적의 아주 대표적인 자신을 향한, 자신을 위한 만족과 평안의 대표적인 것이 술 취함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심각해지는 것이죠. 마시라 마시지 마라의 문제가 아니라 목적과 추구성의 문제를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러면 성령 충만의 증거가 삶에서 어떻게 나타나느냐 하면 그 밑에 구절들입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 삶에서 어떻게 되느냐, 19절, 20절, 21절인데요. 19절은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첫 번째가 찬미입니다. 그 사람의 입에서, 그 사람의 삶에서 드러나는 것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가. 죠. 그게 성령 충만의 첫 번째 삶의 증거라는 것입니다. 말은 성령 충만합니다 하시는 분들 많아요. 하루 종일 그분을 따라다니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성령 충만하다는 분들을 하루 종일 한번 따라다녀 보고 싶습니다. 하루 종일 뭐 하시는가? 찬양하시는가? 뭐 하시는가?
그 첫 번째 증거가 찬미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보면 서로 화답하며, 서로 화답하며 또 너희의 마음으로 되어 있거든요. 사람의 목적대로 사는 것이 무엇이었을까 했을 때 이사야서 43장 21절에는 이 백성은 내가 지었는데 나를 찬송하기 위해 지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신 목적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찬양하고 찬미하는 것이 당연한 인간의 목적인데 그대로 살면 성령 충만한 것이죠. 그게 삶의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서로 화답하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서로 화답하며 그리고 너희의 마음으로. 서로 화답하여를 원어로 찾아보니까요, 너희는 찬송과 영적인 노래를 가운데서 말하라. 어떤 표현을 서로에게 하는데요, 하나님을 찬미하고 찬양하는 가운데서 말하라라는 얘기라는 거예요. 내가 지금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데 저 사람한테 어떤 다른 이들에게 얘기를 할 때 불만과 불평과 원망의 말을 할 수 있을까? 내가 지금 마음으로 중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으면서 내 인생 왜 이래? 라는 자조에 섞인 말을 할 수 있을까? 라는 것입니다. 서로 화답하라는 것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가운데서 서로에게 말하라. 그럼 분명해지죠. 언어 생활을 반성을 합니다. 내가 늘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으면서 다른 이들에게 말하는가를 반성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20절에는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직역을 하면 이렇더라고요. 너희는 항상 모든 것에 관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또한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합니다. 살다 보면 감사한 일 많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인데요. 성경은 우리에게 성령 충만의 증거로 얘기하고 있는 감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덕분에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모든 일을 감사할 수 있는 원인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이죠. 새로운 새로운 생명을 주심으로 모든 것을 누릴 수 있음을, 그분의 죽음으로 인하여, 그분의 부활로 인하여, 그분의 맞음으로 인하여 우리가 새 생명을 얻고 새롭게 삶을 통하여 모든 기쁨과 감사를 할 수 있는 것. 감사할 수 있죠. 그냥 감사할 수 있습니다. 안 믿는 사람도 감사합니다.
목회 데이터 연구소에서 상당히 재밌는 것 하나를 이렇게 조사를 했는데요. 신앙을 가진, 그러니까 기독교 말고도 종교인이라고 부를 수 있는 모든 무종교인 말고 신앙을 가진 사람들에 대해서 사람이 기도하는 이유를 한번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기독교인의 45% 가족과 친구의 안녕을 위하여, 비기독교인 중에 종교인들 61% 가족과 친구의 안녕을 위하여. 그런데 두 번째가 차이가 나는 게 신께 감사하기 위하여라는 것이 기독교인들은 복수 대답도 되니까요, 41%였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게 41%였습니다. 믿는 사람들은. 근데 하나님이 아닌 다른 종교를 가진 사람들은 10% 신에게 감사하기 위해. 비율이 차이가 확 나죠. 하나님께 감사하기 위해 기도할 수 있는 사람들, 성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것이 성령 충만의 삶의 증거라는 것입니다. 21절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직역을 하면요, 너희는 그리스도를 경외함 가운데 서로 복종하라 였습니다. 현대사회에서 가장 어려운 것 중에 하나입니다. 서로 복종하라. 바꿔서 목회자와 성도의 관계라면요, 서로 복종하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전제가 붙죠. 너희는 그리스도를 경외함 가운데. 성경을 보면 이런 명령도 있죠. 모든 일을 주께 하듯. 마치 불가능한 명령 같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성령 충만함의 증거라는 것이죠. 삶의 증거라는 것입니다. 신앙인을 평가하는 가장 중요한 기준을 또 조사한 게 있더라고요. 1등 윤리적인 삶, 2등 겸손한 태도. 이 두 개가 기독교인이든지 비기독교인이든지 1등, 2등을 차지했습니다. 저 사람이 신실한 신앙인인가라는 것을 보는 태도가 윤리적인 삶을 살고 있는가, 그리고 겸손한 태도를 가지고 있는가. 이건 태도적인 문제죠. 다 삶에서 드러나는 저 사람의 마음가짐과 태도가 드러나는 것으로 신앙생활 잘하고 있는지 신앙인인지를 구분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뭐 굳이 남들의 평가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평가하시느냐에 대해서도 기준은 분명합니다. 성경이 얘기하고 있으니까요. 오늘 본문을 보면 성령 충만한 삶의 증거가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찬미와 그리고 감사와 복종이라는 것입니다. 찬미와 감사와 복종. 그리고요, 오늘 본문의 특징을 보니까 명령형입니다. 또 복수형이었고요, 수동태였고 현재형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특징이었습니다. 명령형, 권유가 아니죠. 성령 충만하라는 게 권유가 아닙니다. 예수 믿고 있으니까 성령 충만은 어때? 가 아니라 성령 충만은 예수 믿는 자의 그 다음 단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예수 믿는 그 자체라는 것입니다. 명령형이죠. 그러면서 복수형입니다. 이 복수형이 뭘까라고 하면 너희는 모두 다 예수 믿는 사람의 일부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믿는 자들 모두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고요. 수동태입니다. 특히 수동태, 여기서 나오는 수동태가 뭐냐면 성령을 받으라. 내가 받는 게 아니라 성령으로 채워지게 하라 합니다. 성령으로 채워지게 하라. 내가 채워주세요가 아니라 내가 채울 수 있는 게 밑에 있는 이 세 가지를 한다라고 해서 내가 채워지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 행위를 통해서 내가 하는 게 아니라 성령을 추구하는 그 삶을 살아갈 때 이 행동이 돼가는 것이라는 겁니다. 이걸 함으로써 내가 성령이 충만합니다가 아니라 그걸 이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현재형이라는 것입니다. 과거형도 아니고 미래형도 아니고 지금부터 성령님, 저의 구원과 진리를 위하여. 그래서 성경에서 얘기하는 이루어진 그러나 이루어가는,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구원해 주셨죠. 근데 우리가 성화되어 가는 그 구원의 마지막을 향해서 달려가는 것, 성령을 통하여. 성령의 목적은 구원과 진리에 있고요. 그런데 그 구원과 진리에 있으면 행위적으로 우리에게 만족함과 평안함이 있습니다. 세상이 주는 만족함과 평안함의 추구가 아니죠. 뭐라고 할까요? 마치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팔복의 아셰르를 추구하면서 살 때는 세상에서 모든 걸 할 수 있는 능력과 물질적인 복인 바라크가 따라오듯, 그러나 세상의 물질적인 복인 바라크를 추구한다라고 해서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는 상태인 아셰르가 오는 것은 아닌, 행위적으로는 유사해 보일 수도 있지만 목적과 결과가 분명히 다른 성령을 추구함을 통해서 오는 그 만족과 평안을, 구원과 진리를 누리실 수 있는, 또 그것을 통하여 내가 그리스도이구나 라는 것을 증명하실 수 있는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주신 말씀을 가지고 저희가 잠시 묵상하는 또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